세상 모든 취업 이야기 비밀노트 톡톡. 오늘은 안컴의 안정영 대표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정영입니다.
네, 선생님 요즘 코로나도 잠잠해지면서 거리두기도 좀 해제가 됐죠.
네. 네네.
볼만한 공연이 좀 많아졌다고 합니다.
네.
좀 대형 뮤지컬 공연도 많이 하던데 혹시 쌤 평소에 공연 보는 거 좋아하시나요?
그럼요. 저 공연 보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어떤 장르 좀 좋아하세요?
저는 뭐 장르 불문 가리지 않고 제가 가장 인상 깊게 봤던 공연은 컬투쇼.
아. <laughs> 아.
컬투쇼 공연을 무려 <laughs> 두 번이나 연속 두 번이나 봐서 저희 와이프가 굉장히 <laughs> 컬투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네.
<laughs> 저는 음악도 좋아하고요.
<laughs> 네.
뮤지컬도 봤고, 예, 컬투쇼 같은 그런 개그 콘서트도 보고 좋아합니다.
네.
저는 이러한 문화 공연들은 좀 약간 돈을 내고 봐야 된다라고 하는, 그래야 좀 더 발전할 수 있으니까, 예, 그래서 저는 굉장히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그 안쌤의 웃음 코드를 어느 정도 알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마침 공교롭게도 쌤이 오늘 준비해 주신 채용 기업이 세종문화회관이라고 들었습니다.
네네. 그렇죠. 여기 바로 앞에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제가 오늘도 딱 세종문화회관 한다고 해서 또 한 번 더 봤는데, 세종문화회관은 한 번쯤은 꼭 가보셔야 된다고 생각하고, 뭐 대표적으로 서울에 두 곳이 있죠.
네. 음. 네.
예술의 전당이 서초구에 있고 여기 광화문 중구에 세종문화회관이 있는데, 오늘은 여기에서 2023년 사무국 일반직 공개 채용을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어떤 부문에서 채용을 진행하고 있나요?
다양한 분야에서 채용을 진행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저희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신입 위주일 테니까 그것만 좀 보면은 공연기획 쪽에 있어서 일반직 7급 요게 있고요.
네. 네. 음.
그 다음에 예산회계 일반직 7급. 근데 전 예산회계가 한 명일 줄 알았는데 두 명을 뽑으시더라고요. 그다음 노무법무도 역시 마찬가지로 두 명을 뽑으시고, 그다음 공연시장 DX의 일반직 7급 두 분, 그다음에 마지막 티켓 매니저 한 분에서 2, 4, 6, 8, 9.
음.
그래서 신입이신 분들이 만약에 들어가신다라고 한다면 9명 정도를 뽑는 거고, 수습기간은 3개월 있거든요.
네.
이쪽 하면은 사실 이 공연 문화 콘텐츠 쪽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준비하신 분들이 있으셔서 제 생각에는 공연기획 쪽에 가장 치열하지 않을까.
음.
그래서 오늘은 공연기획 좀 약간 위주로 해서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연 기획 말씀해 주셨는데 직무가 좀 궁금합니다.
그렇죠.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갖고는 있지만 TO가 조금 적은 직무인가요?
네. 그렇죠. 이게 사실 기획이라고 하는 게 사실 회사가 매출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영업사원이 제일 많이 필요하고, 그 영업의 매출을 일으키기 위한 다양한 전략을 짜고 분석하고 막 이런 인력이 많이 필요하진 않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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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세종문화회관에서 공연기획하시는 분들이 사실 뭐 다른 데로 되게 많이 이직을 할 확률도 저는 그렇게 <laughs> 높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네. 음.
그래서 여기는 뭐 그렇게 많이 뽑을 것 같지는 않고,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이제 두 명씩을 뽑는다는 걸로 봐서 신입 또는 경력이라 이게 좀 좋게 해석하면 신입 한 분과 경력 한 분을 이렇게 좀 약간 쌍으로 페어해서 좀 채용하려고 하시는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일단 공연 기획이라고 하는 게 이제 어떤 일을 하는 거냐면, 사실 아까 저한테 질문해 주신 게 요즘에 코로나도 잠잠해지고 거리두기도 해제되겠다.
네. 음. 음. 네네. 네. 네.
그렇다면 이제 사람들이 밖에 나올 거고 이제 봄이잖아요.
그렇죠. 또 설레는 계절이죠.
그렇다면은 이제 사람, 그렇죠.
네.
이런 설레는 계절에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조금 더 설레게 해줄까? 와 같은 이런 공연 뭐가 있을까? 또 우리 세종문화회관이라고 하니까 여기에 또 성격에 맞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일단 어떤 게 있는지를 좀 기획해 보는 게 필요할 것 같은데, 제가 기사를 한번 보니까 2023 세종예술의 전당이라고 하는 내용이 있었고요.
네. 네.
이미 봄, 여름 시즌 공연에서 연극, 뭐 리베라 소년 합창단 내한 공연, 뮤지컬, 국립발레단 등 컨셉이 시민과 가까워진 공연을 기획하는 그런 큰 관점에서 이러한 것들을 세부적으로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기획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아무래도 이 돈이 들어가다 보니까 <laughs> 예산이 그럼 과연 얼마를 잡아야 될 것인가에 대한 예산 책정, 그다음 당연히 누구를 섭외하셔야 될 것인지에 대한 출연 배우 및 제작 인력을 섭외해야 될 것이고, 제작 일정과 진행 사항에 대해서 제작진과 협의하고 총괄하는 업무, 그다음에 잘 만들어 놓더라고 하더라도 이걸 좀 알려야 되니까 당연히 홍보, 마케팅, 또 티켓 판매, 관객 개발 등과 관련된 모든 업무를 담당한다.
네. 네. 네.
그래서 약간 뭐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저는 공연기획 업무는 우리가 보통 상품기획자를 MD라고 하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이분도 이제 MD라고 보시면 돼요. 최초의 상품의 태생에서부터, 태초의 <laughs> 태생에서부터 우리 고객한테 보내기까지 모든 과정들을 총괄하는 뭐든지 다 하시는 분들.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공연 쪽에 있어서의 MD를 저는 공연기획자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추가적으로 또 이제 해외에서 내한 공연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의 어떤 국내 공연을 기획하는 일도 하시기 때문에 또 이번에 좀 되게 대박이 났던 콘텐츠가 넷플릭스에서 피지컬 100이었잖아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말이 필요 없어요. <laughs> 그죠?
네.
그러니까 공연이라고 하는 문화 콘텐츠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 언어가 좀 필요 없는 그런 부분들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런 부분들과의 어떤 뭐 콜라보레이션을 하기 위한 어학 능력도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저는 공연 기획하시는 분들한테 좀 많이 말씀드리는 게 어학을 좀 잘하시면 좋겠다. 더 많은 기회가 있을 것이다.
네. 네.
특히나 세종문화회관이나 예술의 회관 쪽에서, 예술의 전당 쪽에서 공연 기획을 하실 분들은 어학 능력도 조금 갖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
네.
그 말씀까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 공연 기획 직무는 어떤 일을 하는지 좀 자세히 살펴봤는데요.
네.
이어서 세종문화회관 채용 정보에 대해서 계속해서 좀 자세하게 들여다볼게요.
네.
3개월의 수습 기간이 있네요, 쌤.
그렇죠. 이건 이제 뭐 회사 들어가면 신입으로 뽑게 되면 딱 이제 정규직이다라기보다는 3개월 동안의 수습기간 두고 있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근무 시간은 주 5일 40시간, 그 다음에 급여는 회관 호봉제 보수 규정에 준한다라고 했으니 이거는 뭐 공공기관이다라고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보시면 뭐 일반직 7급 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그런 관점으로 이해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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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용 프로세스를 보니까요. 필기 시험도 있고 논술도 있네요.
그렇죠.
네.
여기서 이제 사실 이제 이런 채용 제도를 설계할 때 허수가 많이 붙잖아요.
네.
문화 콘텐츠는 다 한 번쯤 해보고 싶고, 근데 이제 여기서 허들을 확 높여버리는 게 필기 전형인데, 필기 전형도 인적성 검사만 보는 게 아니라 논술, 우리가 논술이라고 하면 숨이 탁 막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요.
그렇죠?
챗 GPT 가지고 활용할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서류 전형 합격자분들만 뽑는 건데 저는 사실 제일 좋은 제도가 이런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허수도 뽑을 수 있고 허수도 제외할 수 있고 또 진짜 관심 있는 분들 어느 정도의 깊이까지 내가 연구하고 고민했는지를 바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평가가 힘든 부분이지 저는 이거 굉장히 좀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래서 원래 처음부터 준비하셨던 분들은 여기에서 아마 변별력을 가지고 좀 약간 순위가 바뀌지 않을까.
네. 음.
여기가 전 제일 중요한 전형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럼 이제 현재 진행 중인 서류 전형 자기소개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부터 제가 읽어볼게요. 1번입니다. 학력, 학교명, 나이, 출생지, 부모 직업 등 개인 신상을 직간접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기재할 경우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네.
1번입니다. 지원 분야와 관련된 본인의 보유 역량을 기술하시오. 800자입니다. 어떻게 작성하면 좋을까요? 되게 제약이 많네요.
그러니까 이게 첫 번째 유의사항은 아무래도 블라인드 채용이다 보니까 우리가 블라인드에서 지켜야 될 부분들 그런 것들을 언급하면 마이너스를 받는다라고 좀 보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음. 음.
첫 번째 질문은 이제 역량을 쓰는 거죠. 역량을 쓰는 거라 사실 근데 뭐 2번도 3번도 4번도 다 여러분들의 역량 경험을 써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경험을 이제 1번에다 써주시는 거죠.
네네. 네네.
글자 수도 800자니까 여러분들이 작성하시기 아주 좋을 거고 하나의 경험을 디테일하게 풀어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음.
아니면 두 가지를 제시해 주셔도 좋을 것 같은데 공연기획이니까 이건 관련된 전공이 정해져 있죠. 근데 관련된 전공이 아닐지라도 이거 관련해서 교육도 많이 있고요.
네.
또 제일 중요한 부분은 내가 실제 공연을 올려본 거겠죠.
음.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 공연을 한번 올려보셨던 경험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런 걸 좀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은 저는 기획이기 때문에 나와 있는 것들에 대한 분석 있죠. 제가 아까 피지컬 100을 좀 약간 분석했던 것처럼 지금 어떠한 콘텐츠가 조금 유행인 것이고 그 다음에 이 지금의 어떤 이런 시점, 어떻게 보면 지금 막 먹고 살기 힘들다라고 하는 안 좋은 기사들이 나오고 있고 사람들은 세상에 나와야 되고 그럼 이런 것들과 맞물렸을 때 나는 이런 때에는 어떤 공연을 좀 기획했으면 좋겠고 예전에도 그랬던 사례가 있다 등 분석력을 보일 수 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래서 1번에다가는 그냥 여러분들의 좀 약간 간접적인 뭐 의사소통이다 막 이런 것보다는 실질적으로 공연 기획과 관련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내가 니즈를 어떻게 파악해서 어떻게 꾸려서 실질적으로 했고 그거에 대한 피드백도 되게 좋았고 또 제일 중요한 게 결국에는 돈이 남아야 되니까 예산도 적절한 범위 내에 잘 썼고 수익도 거둘 수 있었다가 제일 좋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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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분들이 아닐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학교에서 하셨던 프로젝트도 좋고 그런 것도 없으신 분들이라면 나의 기획력을 돋보일 수 있는 그러한 경험을 좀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추상적인 보유 역량을 기술하기보다는 이 실질적인 경험이 있다면 작성하는 게 좋겠다라는 팁을 주셨습니다.
그렇죠. 네.
이어서 두 번째 문항도 살펴보겠습니다. 2번입니다. 어떠한 목표를 달성하고자 철저하게 계획을 수립하여 실행에 옮겼던 경험에 대하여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800자입니다. 이번 문항도 팁을 좀 주실까요?
예, 이번도 사실은 뭐 어려울 건 없죠. 이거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사기업에서 볼 수 있는 자기소개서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SK그룹의 1번 항목, 도전적 목표를 설정하고 이걸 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했는지에 대한 부분인 거죠.
네.
그래서 여기는 도전적이 아니라 이제 어떠한 목표이긴 한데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제 목표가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제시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최선을 다하고자 했다, 좋은 성적을 받고자 했다 이런 게 아니라 구체적으로 숫자로 제시해 주면 제시해 줄수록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그거를 내가 열심히 해야 되니까 어떻게 했는지에 대한 행동이 나오겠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여기서 철저하게 계획을 수립했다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액션을 쓰실 때 내가 이 부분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계획을 짰는지, 그럼 또 계획을 짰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무엇을 생각할 수 있냐면 자원관리 생각할 수 있어요.
네. 네.
시간도 부족하죠. 돈도 부족하죠.
네.
인력도 부족하죠. 그럼 내가 어떻게 우선순위를 세워서 무엇부터 하는 게 맞다라고 하는 자원관리 역량을 액션에 넣어주시는 거죠.
음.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지금의 이 방송을 잘하기 위해서 주어져 있는 시간은 10분밖에 안 돼요.
음.
그럼 10분밖에 안 되는 시간 동안에 나는 이 시간을 가장 제일 중요한 것은 뭐 세종문화회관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공연교육에 대해서 알려주는 것이고 등 그렇게 플랜을 좀 짜서 일을 잘 실행했다.
네. 네.
즉 액션의 구체적인 액션이란 것도 좋겠지만 저는 어떻게 계획을 수립하셨는지에 대한 우선순위 설정과 자원관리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고 뒷단에 있어서 액션을 했고 그래서 좋았던 경험이 있다.
네. 음. 네.
그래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무엇이냐면 이렇게 어떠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자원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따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느꼈다.
음. 음.
그러니까 2번 같은 경우에는 단순한 문제 해결 능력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중요한 부분은 계획을 세웠다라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자원관리라고 하는 것을 같이 가져와서 문제 해결 능력을 얘기해 주시는 게 좀 어떨까 싶습니다.
네. 네. 음. 네, 일단 목표 제시는 구체적으로 하는 게 좋고 또 자원관리 역량을 행동에 넣어서 작성하는 게 좋겠다라는 작성 팁을 주셨습니다.
그렇죠. 아, 그럼 여기서 하나만 더, 시간이 조금 있으니까 하나만 더 팁을 드릴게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솔직하게 쓰시는 경우가 있어요.
네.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목표로 했던 게 뭐 그냥 뭐 3등이었는데, 예, 예를 들어서 근데 내가 뭐 3등을 했다 이럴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현실적인 팩트는 그건데 이게 어찌됐건 이 서류상에서는 내가 보여주고 싶은 정보만 보여줄 수 있으니까 목표를 3등으로 하지 말고 그냥 수상이나 입상으로 하시는 거죠.
네. 네. 네.
그럼 목표 자체를 약간 낮게 설정하고 내가 했던 결과값을 높게 설정한다면 조금 더 잘한 것처럼 보일 수 있잖아요.
음. 좋아 보이죠. 네.
예. 그래서 간혹가다 만나다 보면 원래 최초에 생각했던 거대로 그대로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결과값을 조작하라는 건 아닙니다.
네. 네. 네.
하지만 앞단에 있어서 내가 계획했던 것까지는 모를 테니까 이런 기술적인 부분은 좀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거짓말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좀 내가 가진 역량들을 그럴싸하게 잘 예쁘게 포장해서 작성을 해보자라는.
네네. 그렇죠. 내 마음이 바뀐 거예요.
네.
<laughs> 네.
그럼요. 그럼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다들 그렇게 작성해 보세요.
뭐 말문이 막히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좋은 거 맞아요?
네, 이어서 3번도 살펴볼게요, 쌤.
네네.
3번입니다. 자신이 속했던 조직이나 팀 내에서 갈등이 있었을 때 의견을 조율하였거나 갈등을 중재했던 경험을 구체적으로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험이 없다면 발생할 경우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를 기술하세요. 800자입니다. 이 문항은 좀 어떤 점을 파악하려고 질문을 하는 걸까요?
아니, 이 문항은 우리 연지 씨가 이제 강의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죠? 요거 제가 나와서 세 번째예요.
<laughs> 네.
3주째 계속 이 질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연지 씨가 어떻게 써야 됩니까?
맞아요.
<laughs> 솔루션을 좀 주시죠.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로 추상적으로 하면 안 되고 이 갈등 상황에서 내가 가진 가치관을 조금 명확하게 수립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전에 앞단에 뭔가 또 하나 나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갈등이 발생했으면 제일 먼저 할 일은
네. 네. 해결해야죠.
해결하기 전에 뭘 해야죠?
<laughs>
해결하기 전에 왜 그 갈등이 발생했는지에 대한 원인을 분석해야 되겠죠.
생겼는가? 네. 네.
예. 그래서 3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러분들이 이게 특히 공연이라고 하는 게 한 사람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저희도 이 방송 끝나고 만약에 크레딧이 올라간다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같이 하고 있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런 것처럼 전 3번이 되게 중요하다고 봐요. 특히나 뭔가 이쪽은 자아가 세신 분들이 <laughs> 많은데 그런 분들끼리 잘 협업할 수 있는지도 좀 중요할 것 같고 해서 구조를 말씀드리면 일단 갈등이 발생을 했다라고 한다면 왜 그런 갈등이 발생했는지에 대한 원인을 분석해 주시고 그를 해결하기 위한 이제 여러분들의 역할, 롤이 나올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여기서 또 나올 수 있는 게 의사소통이니 뭐 분석력이니 대인관계 능력이니와 같은 직업기초 능력이 나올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 조금 간접적으로 나는 리더로서 어떻게 끌고 갔다, 팔로워로서 어떻게 뒷받침했다 등의 이런 식의 어떤 역량을 제시해 주실 수도 있으니까 갈등이 발생한 원인을 분석하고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하셨고 갈등은 해결됐겠죠.
네. 네. 네, 네.
해결됐겠죠. 그래서 이를 통해 갈등 해결하는 데는 뭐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하는 느낀 점까지 여기 괄호해 놓고 경험이 없다면 발생할 경우 어떻게 대처할, 저는 만약에 경험이 없으신 분은 전 안 뽑을 것 같아요.
네.
아니, 인생사 살면서 <laughs> 예, 갈등을 한 번도 안 겪어본 사람은 이거 근무하기 힘들거든요.
네. 경험 없는 건 좀 말이 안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진짜 없어서 이걸 2% 적는다, 그건 전 아닌 것 같고.
<laughs> 네. 네. 갈등이 있었는데 본인은 갈등이라고 생각 못하는 약간 그런 약간 <laughs> 네.
그렇죠. 예, 그런 분들이 이제 면접에서 걸러낼 수 있죠. 꼭 본인이 갈등 유발하는 사람인데, 저는 제가 갈등, 예, 면접에서 콕콕 찔러보면 되니까 여기에다가는 여러분들의 역할, 액션을 구체적으로 좀 작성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본인은 몰라. <laughs> 네. 네, 그럼 바로 다음 자기소개서 문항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4번입니다. 본인의 평소 직업관과 그 계기 또는 이유를 기재하고 회관 직원으로서 갖추어야 할 가장 중요한 윤리의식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구체적으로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800자입니다. 4번도 팁을 주실까요?
네.
4번 같은 경우에는 항상 공공기관에서 이제 나오는 그런 질문의 형태죠.
네.
바로 원칙을 좀 준수하는 직업윤리에 관련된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도 나의 직업관이나 뭐 이런 부분들을 하나 제시해 주시고 왜 그런 직업관을 갖게 되셨는지에 대한 간단한 이유 제시.
네. 이유. 네.
그 다음에 사실상 저는 이런 데에서 공연을 딱 보러 가면은 뭐가 제일 원칙을 지켜야 되냐면 중간에 이제 늦게 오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이런 세종문화회관이나 이런 큰 곳들은 절대 입장을 안 시켜주겠죠.
음.
근데 꼭 들어가는 분들이 계십니다. 또 마음 약해질 수도 있고.
음.
그래서 약간 그런 상황을 생각하셔서 내가 만약에 그런 아르바이트를 하셨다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공연장에서 뭔가 딱 어떤 규정에 맞게 딱 닫거나 막 이런 부분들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여러분들이 세우신 원칙, 그걸 갖게 된 이유, 그래서 실제 행동하셨던 그 사례를 좀 말씀해 주시고 만약에 내가 없다라고 한다면 그러한 원칙을 지키지 않아서 발생했던 사고가 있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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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우리가 특히 문화공연 같은 거 볼 때.
네.
그래서 그런 좀 너무 그렇다고 자극적인 건 아니겠지만 그런 사례를 조금 빗대어서 그래서 이렇게 원칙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
네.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논리를 끌고 가셔도 좋을 것 같으니까 경험을 갖고 계신 분들은 경험, 그렇지 않으면 사례, 이렇게 좀 나누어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종문화회관 일반직 채용에 지원하시는 분들 위해서 원포인트 레슨 짧게 해주실까요?
저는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도 그렇지만 열심히 준비하신 분들이 가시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 논술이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음.
저도 어제 하루 종일 얘랑 같이 놀았는데 챗GPT 요게 참 구조 잡기가 좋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공연 문화 기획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검색하시면 다양한 관점, 거시적인 관점을 많이 잡을 수 있으니까 그것과 현재 상황을 잘 결부시킨 그런 내용들을 좀 많이 사례를 접하셔서 논술 시험 꼭 여러분들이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안컴의 안정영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